연예계 큰 별 졌다 이순재 빈소에 조문 행렬. 예, 새벽에 이순재님께서 돌아가셨죠. 아산병원 장례식장에 빈소가 마련돼 있다고 합니다. 예, 많은 배우분들이 예, 조문을 왔다고 합니다. 예, 이재명 대통령의 화환도 보이고요. 이명박 대통령도 보이고 오세훈 시장도 보이고, 이게 글씨가 잘 안 보이네. 사진에 작게 보여서. 최불암, 사마네트웍스, 박해미, 신민아, 송옥숙, 김우빈, 원기준, 코미디협회, 김학래. 근데 예, 좀 작품을 워낙 많이 하셔서 예, 이게 너무 이제 익숙하죠. 예, 느낌이. 아무튼 하늘에서도 예, 좋은 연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